예, 이번 시간에는 지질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질도 설정의 개요, 기준, 그 다음에 고려사항 분석 틀, 그 다음에 생애 주기별 섭취 기준, 또 이제 만성질환 감소를 위한, 음, 섭취 기준에 대한 것들을 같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질에 대한 섭취 기준의 설정 개요는 이제 대략적인 지질에 대한 내용인데, 아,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지질은 중성지방과 아실글리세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식, 식품 속에. 그리고 이제 중성지질이라고 하는 것은 체내에서 합성하지 못하는, 음, 필수 지방산을 공급하죠. 식사로 우리가 뭐, 어, 지, 중성지방을 먹게 되면 중성지방에 붙어있는 지방산이 필수 지방산이 붙어있을 경우에 그것을 공급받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필수 지방산을 공급받을 수가 있고 중성지방을 통해서, 그 다음에 지용성 영양소가 흡수가 되거나 운반되기 위해서는 이 중성지방과 함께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그런 도움을 줄 수도 있다. 또 포화지방산은 우리가 동물이기 때문에 포화지방산은 우리 몸에서 합성이 가능해요. 그리고 적정 섭취량 설정 근거가 부족하기 때문에 포화지방산에 대한 것은 섭취 기준을 산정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른 걸 이제 설정을 했겠죠. 그다음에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는 세포막의 주요 성분이고, 어, 세포의 기능 수행에 매우 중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십구 세 이상에게 있어서 삼백 밀리그램 미만을 섭취하라라고 하는 권고치가, 어, 설정되어져 있습니다. 이것도 뒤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이천이십 년에 제정된 내용을 보면은, 어, 모유 속에 있는 리놀레산과 알파 리놀렌산을 이제 찾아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근거로 해서 영아기에 충분 섭취량 설정을 가능했고, 또 그 이외의 연령대에 있어서는, 음, 평균 섭취량을 가지고 충분 섭취량 설정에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리놀레산과 알파 리놀렌산이 그 이제 충분 섭취량이 설정되어져 있고, 디에이치에이 같은 경우는, 어, 다른 연령대에서는 이피에이하고 디에이치에이를 합한 수치를 가지고 충분 섭취량이 설정되어져 있고, 또 그 영아기 같은 경우는 디에이치에이의 함유량을 근거로 충분 섭취량이 설정되어져 있어요. 오늘 표를 보면 알 수 있으니까 기본적인 건 일단 지금 한번 잠깐 들어보시고, 그리고 지질의 영양상 섭취 기준이 뭐, 무엇 무엇이 설정되어 있느냐를 보시면 충분 섭취량으로 설정되어져 있는 것이 영아기의 경우는 총 지방이 충분 섭취량으로 설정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필수 지방산, 아까 앞에서 설명했듯이 리놀레산, 알파 리놀렌산, 그 다음에 이피에이하고, 어, 디에이치가 있는데 이것이 이제 전, 전 연령대에 있고, 이 중에서 디에이치에이는 영아기에만, 그 다음에 이피에이하고 디에이치에이는 육 세 이후의 전 연령에서만 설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표를 보시면 영아기하고 육 세 사이에는 얘네들이 설정이 안 돼 있습니다. 구멍이 뿡 뚫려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충분 섭취량은 이렇게 설정되어져 있고, 또 탄수화물 단백질에서 봤듯이 지방도 에너지 적정 비율이 영아기 이후에 설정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에너지 적정 비율로 설정되어져 있는 것이 포화지방산과 트랜스지방산이 삼 세 이후 전 연령에서 에너지 적정 비율 설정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은 앞에 페이지에서 봤듯이 삼백 밀리그램 미만 섭취하라는 권고치가 설정되어져 있는 영양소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것을 설정할 때 고려했던 것이 뭐냐? 아, 지방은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에 비해서 두 배 이상의 에너지를 공급한다. 이 말은 탄수화물 일 그램 또 단백질 일 그램 속에는 사 킬로칼로리로 우리가 환산을 하지만 지방은 구 킬로칼로리로 환산을 한다는 것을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어, 동일한 그램에 대해서 두 배 이상의 에너지를 공급하기 때문에 만약에 과다 섭취를 하면 비만 위험이 높아질 수가 있고, 비만이 높아지게 되면 그것과 관련된 만성 대사성 질환의 위험이 높아질 수가 있다라는 거 고려해라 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지방 섭취가 제한이 된다면 우리가 먹었는 것을 분석해 보면 탄수화물의 비율이 월등히 높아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앞에서 봤듯이 탄수화물 섭취량이 증가할 경우에 오는 여러 가지 생리적인 문제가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죠. 탄수화물 섭취 증가는 혈중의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우려가 되기 때문에 지방의 적정 섭취량이 매우 필요하다. 그리고 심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요인인 혈중의 콜레스테롤의 수준과 연관성에 대해서는 어, 지방산의 절대 양보다는 어떤 지방산을 먹었는지가 더 우리한테 영향을 준다라고 우리가 알려져 있죠. 그거 참고해라 라는 것이고, 섭취 기준 설정 시에는 어, 단독적인 지방보다는 다른 다량 영양소, 단백질과 탄수화물 섭취 균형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반드시 고려하라고 이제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분석 틀을 보면 어, 이제 지방산에 대한 거죠. 오메가 지방, 오메가삼 지방산에 대한 것은 어떤 사람들은 영양 보충제 우리 오메가삼 많이 먹죠. 또 식품 속에도 소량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중성 지방의 지방산 조성이 달라질 수가 있을 것이고, 그런 지방산들의 구성으로 인해서 우리는 지방, 뭐 염증지수, 인슐린에 대한 민감성, 활성산소, 골격의 근량에 대한 판정 지표들의 영향을 받게 되고, 이것들은 뒤에 나오는 뭐 염증성 장질환, 심혈관 질환, 우울증, 당뇨, 암, 근골격계 질환과 같은 건강 상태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틀을 가지고 오메가삼 지방산의 필요량을 계산을 했습니다. 알다시피 오메가삼 지방산은 이피에이하고 디에이치에이를 대표적으로 이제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데 심혈관 질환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그 근거들을 통해서 심혈관 질환의 예방 효과가 있다라는 많은 결과들이 있다라는 설명이고요. 그다음에 이피에이하고 디에이치에이는 그 이제 염증, 혈압, 또 부정맥, 혈소판의 응집, 혈관의 확장, 이것도 혈압과 관련된 거고, 동맥경화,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 혈중에 있는 중성지질과 콜레스테롤 농도 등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에 대한 섭취 기준을 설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계속 설명하고 있죠. 그리고 오메가삼 지방산은 이러한 이제 혈관계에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뇌와 관련된 인지기능과 관련된 것들과도 연결이 되어서 그 우울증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들을 이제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울증 치료 지침에서 보면은, 어, 이피에이하고 이피에이는 일에서 이 그램 정도, 이 비율을 이 대 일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먹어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제시할 필요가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 당뇨와 관련된 부분들, 근데 이거는 이제 다른 결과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연구가 필요하다. 그리고 이 두 가지 더했는 값이 근골격계 질환과 염증성 장질환 위험을 낮춘다라고 하는 근거가 있어서 우리도 요 두 가지 더한 값으로 설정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메가식스는 마찬가지로 이제 식품을 통해서 혹은 영양 보충제를 통해서 섭취하게 되는데, 이것도 지단백, 혈압, 혈당과 관련된 것들 쭉 있고, 건강 상태도 쓰리하고 비슷하죠. 뭐 이상지질 혈증, 심혈관계 질환, 당뇨, 인지기능 장애, 신장질환, 뭐 피부 건강까지 쭉 정리되어서 그런 건강 상태와 영향이 있다라는 것을 가진 그 연구 결과들을 가지고 설정했다라는 거예요. 오메가식스는 앞에 있던 제일 위에 보였던 것처럼 이상지질 혈증, 고지질 혈증과 같은 것의 예방에 도움이 된다. 그리고 특히 폐경기 여성에게 있어서 그 위험 인자에 대한 감소가 좀 줄었다라는 연구 결과, 그다음 미국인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던 어떤 연구는 오메가식스를 총 에너지의 사에서 오 퍼센트 섭취를 시켰더니 공복기 혈당 또는 내당능 장애와 같은 그런 이제, 어, 당과 관련된 것에 대한 발병 위험률이 낮아졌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 이 밖에도 앞에서 했던 것처럼 인지기능, 뭐 녹내장, 그다음에 신장 질환, 폐암과 소아암, 그다음에 피부 건강에 대한 것들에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가 입증되고 있는 영양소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근거로 설정을 할 때 영아기 같은 경우는 영아의 총 지방 섭취량은 모유와 관련된 것, 그 다음에 이, 어, 이유식을 섭취하는 후반기는 이유식에 함, 들어있는 지방량을 근거로 해서 어, 이 영아기에만 충분 섭취량을 설정했어요. 총지방을. 그 이후에는 충분 섭취량 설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그 이후의 연령대는 에너지 적정 비율로만 지질의 섭취를 판정할 수 있게 된 거죠. 자, 영아 전기는요, 모유 속에 있는 지방 농도 리터당 삼십이 그램, 모유 섭취량 칠백팔십 밀리리터, 그러니까 영 점 칠팔 리터를 계산을 했더니 이런 수치가 나왔고요. 영아 후기는 이유 보충식을 같이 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어, 영 점 육, 후기는 영 점 육 밀리리터 육백 밀리리터니까 영 점 육 리터 계산하고 보충식으로부터 섭취하는 것을 오 점 육이라고 제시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요걸 다 더한 값인 이십오 그램으로 설정이 되어져 있고, 충분 섭취량으로 설정되어져 있는 것은 전 연령대 중에서 영아기에만 해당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후부터는 지방산의 생애 주기별 섭취 기준이에요. 그래서 영아기의 경우 리놀레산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모유 분석을 했더니 리터당 리놀레산이 육 점 팔 그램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칠백팔십 밀리리터, 영 점 칠팔 리터를 먹으니까 계산값인 오 그램. 후기에는 이유식에 대한 자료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후기에 먹는 게 모유와 이유식인데 이유식에 대한 근거가 없으면 전기의 것을 가지고 와서 몸무게의 비를 이용한, 그러니까 대사 체중을 기초로 한 외삽, 외부에서 삽입을 했다라는 걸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대사 체중 비로 계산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기의 오 그램에다가 후기 몸무게, 전기 몸무게의 비를 영 점 칠오 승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나온 값으로 후기의 기초량을, 그 섭취량에 대한 양을 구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알파리놀렌산이죠. 알파리놀렌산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모유 속에 있는 것을 고려를 했어요. 고려를 해서 했더니 영 점 칠칠 그램 per 리터였어요. 계산을 하니까 영 점 육육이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후기에는 이유식에 대한 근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어, 이 외삽에서 대사체중, 그러니까 팔 점 사 킬로그램, 오 점 오 킬로그램를 비율로 해서 영 점 칠오 승 했는 계산값인 영 점 팔로 알파 리놀렌산의 영아기 수치가 나왔어요. 디에이치에이는 영아기에는 디에이치에이하고 이피에이를 더한 값이 아니고 오로지 디에이치에이 하나만 가지고 충분 섭취량을 했는데, 이것도 모유 속에 들어있는 양을 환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영 점 칠팔에다가 리터당 뭐 이구팔 점 칠일 밀리그램 들어있다는, 어, 기준치를 계산했더니 뭐 이삼이가 나왔으니 이백 밀리리터로 했다. 후기는 또 마찬가지로 대사 체중을 이용을 해서 삼백으로 잡았다. 이렇게 계산의 과정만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성장기는, 어, 유아 이후부터 청소년기까지인데, 이때는 리놀레산과 알파리놀렌산 <coughs> 이피에이하고 디에이치에이의 평균 섭취량을 기준으로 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봤듯이 영아기에는 모유 속에 있는 디에이치에이를 함, 함유량을 근거로 해서 요것의 충분 섭취량을 설정했는데, 유아기에는 이 이렇게 이런 모유의 기준을 기준으로 해서 충분 섭취량이 설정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유아기는 없어요. 그리고 성인 이후 노인기에도 마찬가지로 리놀렌, 리놀레산, 알파 리놀렌산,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합한 것에 충분 섭취량 설정되었고, 어, 연령별 평-, 평균 섭취량을 산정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어, 이 각각에 대한 것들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신규로 이천이십 년에 제정된 영양소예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는 그냥 오메가식스와 쓰리의 비율을 육에서 십 대 일로 그냥 제한만 했, 했고, 이천이십삼 년도 건강, 어, 국민건강 영양조사를 했더니 요 정도로 나왔다라는 거죠. 그 이거는 기준에 대한 것이고, 그 다음에 이 결과 리놀렌산과 알파 리놀렌산의 섭취 비율이 구 점 오 대 일이었으나 섭취량 부족과 과잉에 대한 문제가 보고되지 않아서 그냥 이때에 평균적으로 먹었던 양을 가지고 와서 충분 섭취량으로 설정했다라고 하면서 이제 새로 제정된 것에 대한 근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임신기는, 음, 그 리놀레산과 알파 리놀렌산, 그 다음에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합의 섭취량이 결핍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양이고, 또 모유 지방산 분, 저 지방산의 분포에도 문제가 있다는 근거가 없어서 예전에 했었던 지방산의 섭취 기준을 그대로 어, 유지, 유지를 했다. 비, 그러니까는 임신기와 수유부에는 별도로 하지 않고 비임신 혹은 비수유 여성이랑 동일한 정도로만 제시를 하고 있다. 추가량을 주지 않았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지질에 대한 만성질환 감소를 위한 섭취 기준의 설정인데, 이것은 이제 에너지 적정 비율을 얘기하는 거죠. 유아 전기는 이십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 했던 탄수화물이랑 단백질은 전 연령에서 제시하고 있는 적정 비율이 동일했어요. 오십오에서 육십오, 칠에서 이십 퍼센트인데 지방만은 유아 전기를 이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유아 후기 이후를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로 어, 구분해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적정 비율이 설정된 것은 포화지방산이죠. 포화지방산은 앞에서 우리가 뭐라 그랬냐면, 우리가 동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음식, 어, 먹었을 경우에 먹은 것을 근거로 우리 몸에서 포화지방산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필요량의 근거가 없으므로 에너지 적정 비율만 제시하겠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걸로 삼에서 십팔 세 경우에는 팔 퍼센트 미만 섭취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외국의 다양한 자료들을 통해서 심장병의 위험도를 고려하여 칠 퍼센트 미만 제시하고 있고, 또 다른 기관에서는 십 퍼센트 미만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성인의 경우 포화지방산을 칠 퍼센트 에너지 미만으로 했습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것은 서, 어, 어, 포화지방산의 삼에서 십팔 세의 경우 팔 퍼센트 미만, 미만을 설정할 것이고, 성인의 경우는 칠 퍼센트 미만을 예, 섭, 섭취하도록 이제 설정하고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어, 전체적으로 일 퍼센트 미만 권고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가져다가 그대로, 어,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콜레스테롤은 이제 권고치예요. 예전에는 목표 섭취량이라는 말을 썼는데 이제 그렇게 쓰지 않고 그냥 권고라는 말을 썼습니다. 식사를 통한 콜레스테롤의 섭취량은 혈중 콜레스테롤이나 심혈관계 질환 위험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논란의 여지가 있어요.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몸에서 합성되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 그렇다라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다양한 몇 가지 이유를 통해서 십구 세 이상의, 어, 성인 남녀에게 있어서만 콜레스테롤의 섭취량을 삼백 밀리그램 미만으로 권고하는 것으로 결정을 내렸고, 예전에 이천십오 년에는 목표 섭취량이라고 했는데 그렇게 설정하지 않고 조금 부드럽게 완화시킨 표현을 사용하여서 삼백 밀리그램 수준에서 권고하는 것으로 했습니다. 이 미만으로 섭취하도록 권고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콜레스테롤의 권고치를 왜 설정했는가라는 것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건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는데, 첫 번째, 콜레스테롤은 굉장히 많은 문헌들을 토대로 해서 봤을 경우에, 어, 그 섭취량이 관련된 질환을, 질환에 대한 영향, 영향이 있다에 대한 것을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다는 거죠. 얼마만큼이 필요하냐는 아직 연구 결과가 나오지 않았지만 분명히 영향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판단을 했고, 두 번째는 우리나라의 국민건강통계 자료에 의하면은, 어, 삼백 밀리그램 이상으로 과다 위험 섭취할 위험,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삼백 이상 섭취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을 정해서 그만큼까지 못 먹도록 하는 권고치가 필요하다는 것으로 판단이 되었기 때문에 설정을 했고, 그리고 이제 다, 다양한 학회, 그러니까 동맥경화, 동맥경화 학회 이런 것들에서 이 콜레스테롤 섭취량의 권장 수준, 또, 어, 비만 유병률의 증가, 비만이 이상 지질 혈증에 미치는 영향, 한국인의 사망 원인 중에 심혈관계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 이런 걸 다 봤을 때 삼백으로 했던 것들을 또 조절할 필요는 없다. 아직은 시기상조다라고 판단을 했다는 것. 그리고 한국인 대상으로 한 연구가 지금 별로 없기 때문에 지금 것을 그냥 그대로 유지하자라고 해서 삼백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라는 걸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얘기했었던 것들을 한번 보시면요. 탄수화물 오십오에서 육십오에서 쭉 있고, 단백질 이렇게 있어요. 지방 일에서 이 세는 이십에서 삼십오, 삼 세 이상부터 십오에서 삼십오로 쭉 정리되어져 있고, 콜레스테롤 십구 세 이상에서 삼백 밀리그램 미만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으며, 어, 지방, 포화지방산의 경우 유아하고 그 다음에 그 십팔 세, 그러니까는 성장기는 팔 미만이고 또 성인의 경우는 칠 미만인데, 어, 이 아이들, 그러니까 성장기에 더 많이 먹어야 되는 이유를 이 두 숫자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요 두, 요 숫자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자료와 성인기의 포화지방산의 칠 그램 정도를, 칠 밀리그램 정도를 가지고, 칠 퍼센트 미만을 가지고 와야 된다라고 하는 근거를 서로 다른 연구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얘네 둘을 왜 얘가 높냐 낮냐를 같이 볼 수가 없습니다. 그냥 아, 그렇게 정리를 했던 어떤 자료, 성인의 경우 이게 필요했다는 자료를 이용해서 했기 때문에 이 숫자 차이에 대한 의미를 굳이 가질 필요는 없다라는 설명을 합니다. 가끔씩 묻는 학생들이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트랜스 지방산은 전체적으로 이제 일 미만, 삼 세 이상에서 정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지방에 대한 건데 앞에서 얘기했다시피 이 그, 어, 영에서 오 세의 경우에는 이렇게 요 부분에 대한 것들이 이렇게 충분 섭취량이 전체적으로 있고 지방도 충분 섭취량이 있어요. 다른 연령대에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연령대는 뭘로 해야 되냐면 요 수치를 가지고 지방의 섭취량을 이제 우리가 조율을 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리놀레산, 알파 리놀레산은 다 있는데 이피에이하고 디에이치에이는 육 세 이상부터 있어요. 영아는 디에이치에이만 가지고 있어요. 이것의 근거가 아까 뭐였냐면 모유 속에 있는 것을 가지고 했고, 그 다음에 대부분의 연구가 육 세 이후부터 있었기 때문에 이피에이하고 디에이치에이를 더했는 값은 여기서부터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유아기가 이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에 관련된 자료가 없어요. 그래서 이 연구 따로, 이 연구 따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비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에너지 적정 비율, 어, 영아의 경우는 없고 일 세 이후에 다 있는데 일 세에서 이 세는 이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다른 나이대와 좀 다르게 더 높게 설정돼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요 급원 식품은 백 그램당 함량이 정리되어져 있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먹는 거, 그러면 이제 절대량은 뭐 돼지 기름 속에 들어있는 게 가장 많고, 면실유, 그러니까 기름에 대한 건 거의 백 퍼센트죠, 그죠? 저기 아마씨유까지. 그러니까 이게 지방 고함량 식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어, 지방의 고함량, 그 다음에 포화지방산의 주요 급원 식품이에요. 그리고 많이 들어있는 고함량 식품은 코코넛유에 가장 많고, 앞에 있던 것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주요 급원 식품 중에서 가장 큰 거. 그 다음에 알파 리놀렌산은 콩기름이, 음, 주요 급원 식품이고 많이 들어있는 건 들기름에 많이 들어있더라. 그 다음에 이피에이하고 디에이치에이의 주요 급원은 고등어, 멸치 순이고, 고함량은 연어 기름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라는 걸로 우리가 이제 자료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어, 리놀레산도 있죠. 리놀레산도 콩기름에 가장 많이 들어있고요. 우리 급원에서는 많이 들어있는 것은 이제 포도씨유에 많이 들어있고, 콜레스테롤은 주요 급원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달걀이랑 돼지고기를 통해서 많이 이제 섭취를 하는데, 고함량 식품은 닭의 부산물에 가장 많이 들어있다라고 자료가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방에 관련된 자료를 모두 보았습니다.